안녕하세요. 바이오스펙트럼 제품개발부 주임연구원 유지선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후성 유전학적으로 노화를 조절하는 원리, 그리고 Epseama 효능 실험과 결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아직 안 보셨다면 위에 링크를 통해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앱시마를 사용해서 토너 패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빨리 만들러 가보실까요? Go go!
왜 빨리 만들러 가요?
저 오늘 바빠요. 토너 패드를 만들기 앞서 오늘의 메인 원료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앱시마는 항노화, 주름 개선 효능이 있는 원료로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COSMOS Approved, 비건, NMPA 등록이 되어 있고 2019년 유럽 BSB Innovation Award에서 은상 수상, 그다음에 SCI급 논문 3건, 특허 2건, 그리고 임상시험까지 진행된 일석칠조의 제품입니다. 소개하다 보니 스펙이 정말 엄청난 제품인데요. 또한 앱시마에 사용된 다시마는 전세계 최고의 질을 자랑하는 다시마의 고장, 완도, 특히 금밀도에서 생산된 다시마가 사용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품성이 떨어져 버려지는 못난이 다시마를 사용한다고 하니 업사이클링 원료로 클린 뷰티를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게도 꼭 맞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토너 패드에 사용되는 원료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상을 준비해 줍니다. A상에 바이오스펙트럼의 원료 3가지를 넣어주겠습니다. 메인 원료 Epseama 3% 넣어줍니다. 그 다음으로 넣어줄 제품 블랙키스트는 동백꽃에서 분리한 Aureobasidium pullulans 균주를 발효해서 원료한 제품인데요. 흑효모라고도 불리는 Aureobasidium pullulans는 베타글루칸 풀루란의 생성능을 가지고 있어 산업 미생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흑효모에서 생성되는 다당체인 풀루란은 수분 보유력이 우수해서 보습제로도 사용되고 주름 개선 항노화 효능을 가진 원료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추천 함량 5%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토너 패드라고 하면은 진정은 기본으로 가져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병풀 추출물이 함유된 슈퍼센텔라 2% 넣어주겠습니다. 대세를 따라 시카 성분도 좀 넣어주었습니다. 이후에는 점도를 살짝 높여주기 위해 잔탄검을 프로판디올에 분산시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넣을게요. 잔탄검을 넣어주었습니다. C상에서는 천연 보존제 펠리닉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향료와 가용화제도 넣어줍니다.
바이오세라 LO3는 가용화시키는 원료의 약 10배 정도 넣어주면 가용화가 잘 됩니다. 이후에 필요에 따라 pH를 조절해줍니다. 됐어. 끝! 오늘은 이렇게 만든 토너를 패드에 적셔서 직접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직접 산
듬뿍듬뿍. 클로즈업해서 보여주세요. 그쪽 말고 여기 여기. 계속 흘린다. 됐어요? 이건 빼야겠어요. 수분이 가득 찬 느낌인데요? 오늘은 앱시마를 사용해 기능성 토너 패드를 만들어 봤는데요. 일석칠조 엄청난 원료인 앱시마와 오늘 소개해드린 블랙키스트와 슈퍼센텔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래 경로를 통해 샘플 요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흥미로운 바이오스펙트럼의 원료와 처방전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아, 망했다.
천천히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응?
한 번에 다 안 붓고?
최대한 조금만. <laughs> 그래서 많이 넣을까요? 내가 만든 거니까. 내가 만든 건 다 좋으니까.